최근 총장과 이사회 간의 소송으로 갈등을 겪었던 감리회 신학대학교가 갈등을 해소하고 새로운 도약을 위해 총장 선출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감신대는 학생과 교수, 직원, 동문 등이 참여하는 민주적 방식을 도입해 첫 직선제 총장 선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인과 결혼한 이주 여성이 투병 중인 부모를 초청해 치료를 받도록 했으나 부모의 체류 기간이 끝나 강제 출국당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는 결혼 이주민의 부양권을 차별한 것이라며 기독교 단체가 당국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직장인 예배가 시작된 지 올해로 오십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파워인터뷰에서는 직장인 예배의 산 증인인 이의용 국민대 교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최근 총장과 이사회 간 소송 등으로 갈등을 겪어온 감리회 신학대학이 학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중재 노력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위한 제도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감신대는 사립대학으로선 이례적으로 총장 선출 과정에 학내 모든 구성원이 참여하는 민주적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는 최근 총장과 이사회 간 갈등이 소송으로 비화되면서 총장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돼 왔습니다. 과거에도 수차례 총장 선출 문제로 갈등을 겪었던 감신대가 또다시 학내 사태에 직면하자 감리교 신학대학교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감미준이 구성돼 새로운 총장 선출 제도를 이사회에 제안했습니다. 감미준이 제안한 새로운 제도는 이사회와 교수, 학생, 직원 등 학내 구성원은 물론 졸업한 동문들도 총장 선출 과정에 참여하도록 하는 방안입니다. 사립대학으로선 다소 파격적일 수 있는 제안이었지만 학교를 살려야 한다는 공감대가 모아지면서 이사회가 제안을 수용해 현재 새로운 제도로 총장 선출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시대적으로 어떤 민주적인 절차를 밟아야 되고 그런 과정에 어떠한 투명성을, 공정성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을까? 그 일을 위해서는 이사회 중심의 선거 방법보다는 모든 대학 일원이 함께 공통으로 모여지는 그런 의견을 수렴하는 일을 마음에 뒀습니다.
감신대 총장 선출 방식은 크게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일 차 서류 심사를 통과한 후보들을 놓고 이 차에선 이사, 교수, 학생, 직원, 동문들이 한자리에 모여 정책 발표회를 가진 뒤 총투표를 실시해 세 명의 후보자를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에 올립니다.
투표 결과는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 구성 비율을 고려해 교수 이십이 퍼센트, 이사 십팔 퍼센트, 학생과 동문, 직원은 각각 십 퍼센트씩 결과에 반영됐습니다.
그 여러 가지 타협과 조율 과정 속에서 학교 측에서 학생들을 많이 배려해 주시고 또 참여할 수 있도록 공간을 내주셔서 학생들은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이 총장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학생과 교수와 그리고 직원들과 동문 전체가 다 참여하고 그리고 민주적이고 가장 신앙적인 그런 십오 대 총장으로 이렇게 선출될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감신대 십오 대 총장 후보자를 거르는 총투표에선 감신대 유태엽 교수와 이후정 교수, 왕대일 전 교수 등 세 명이 총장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삼 차 심사를 맡게 되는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는 심층 면접 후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두 명의 후보를 골라 이사회에 추천할 예정입니다. 총장을 최종 결정하는 이사회에선 대학 발전과 개혁, 재정 확보 등 일곱 가지 분야별로 점수를 부여해 별도의 투표 없이 다득점자를 총장으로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이 제도 자체가 이 총장의 이 능력 있는 총장 선출을 가능하게 하거나 또 총장으로 하여금 총장의 권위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모두가 참여했기 때문에 감신 구성원 모두가 감리교신학대학 위기에 처한 감리교신학대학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는 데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총장 선출 문제로 십여 년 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감신대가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도입한 새 총장 선출 제도가 혁신적인 총장 선거의 모델로 자리매김할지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한국인과 결혼한 이주 여성이 투병 중인 부모를 초청해 치료를 받도록 했지만 부모의 체류 기간이 끝나 강제 출국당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는 결혼 이주민의 부양권을 차별한 것이라며 기독교 단체가 당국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김포시에 거주하는 A씨는 이천이 년 중국 유학생 신분으로 국내에 들어온 뒤 십칠 년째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결혼 이민 여성입니다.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서 만난 남편과 결혼해 두 명의 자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한국살이가 낯설지 않은 A씨. 하지만 그녀는 한국에서 몸이 불편한 자신의 부모를 부양할 수 없는 현실과 마주하며 슬픔에 잠겼습니다. 중국에서 A씨를 무남독녀로 키운 A씨 아버지는 뇌출혈로 쓰러진 이후 거동이 불편한 데다 고혈압과 시신경 손상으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유방암을 앓은 적 있는 A씨 어머니는 올해 사월 폐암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일월 결혼 이민자 자격으로 몸이 불편한 부모를 한국으로 초청해 지금껏 부양해오고 있지만 더 이상 부양할 수 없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출입국 관리법에 따라 결혼 이민자 부모의 국내 체류 가능 기간이 최대 사 년 십 개월이기 때문에 오는 칠 일이면 A씨 부모는 더 이상 한국에 체류할 수 없습니다. 이미 예약한 항암 치료 일정도 취소해야 할 상황입니다. A씨는 중국에 가면 요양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는 부모님을 곁에 모시고 지낼 수만 있게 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부모님은 아프고 어린 자식이도 있고 저 머미는 하나밖에 없어요. 중간에서 잘라서 놔둬서 그렇게는 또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저도 효도할 수 있게 부모님 옆에서.
그러나 행정당국은 다른 체류 자격과의 형평성 등을 이유로 체류 연장은 불가능하다고 통보해왔습니다. 다만 일 년 범위 안에서 치료 목적의 비자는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A씨를 돕고 있는 한국이주노동재단 안대환 목사는 우리나라가 다문화 사회로 진입한 만큼 근본적으로 결혼 이민자 부모의 부양권 문제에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나라 민법상 보장되는 부양권은 외국인이라고 해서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중국으로 돌려보내게 되- 보내게 되면은 그건 버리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예,
부모를 갖다가.
예. 그,
그래서 부모를 버리라고 그러는 거는 이거는 뭐 인륜이나 도덕이나 또 국, 저기 헌법의 그 저 뭐야 그 행복 추구권이나 이거는 다 저 위반되고.
음.
안 목사는 인천 출입국 외국인 청장을 상대로 결혼 이민 여성 A씨 부모의 부양권을 인정해달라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우리나라의 직장인 예배가 시작된 지 오십 년이 됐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서울 영락교회에서 처음 드려진 직장인 예배는 쌍용양회와 중부경찰서 등에서 일하는 기독 직장인이 대상이었는데요. 이후 새문안교회와 종교교회 등지에서도 직장인 예배가 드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는 당시 쌍용양회 홍보실 직원이던 이의용 국민대 교수를 만나서 영락교회 직장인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영락교회 직장인 예배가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그러네요.
어, 첫 예배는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그때는 제가 없을 텐데 천구백육십구 년도 제가 고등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네.
그때에 당시 이 교회 부목사였던 박조준 목사님이 이 근처의 직장인들을 좀 성경 공부를 하는 모임을 만들겠다.
어, 네, 네.
그래서 시작됐죠. 그러다, 그러다가 그것이 기도회로, 그리고 이제 예배로 이렇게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겁니다.
아하. 네, 네. 근데 장로님과 직장인 예배도 인연이 꽤 깊은데요. 몇 년 정도 된 거죠?
네. 제가 팔십일 년도니까 한 십이 년 후가 되나요?
아, 그럼 처음에 어떻게 장로님과 예배가 인연을 맺게 된 걸까요?
음, 지금 이 촬영하는 바로 이 길 건너에 저 너머에 쌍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거기서 평생 동안 일했던 회사죠.
아, 잘 아는 기업이죠. 아,
회사 생활하면서 학-, 회사에 좀 합창단을 하나 만들어서 제가 지휘를 했어요. 근데 그 직장인 예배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예배 참석해 봤더니 너무 약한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합창단원들한테 우리가 여길 맡자.
음. 어, 우리 합창단이 예배로 들어가자?
네. 예, 대부분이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아. 아.
그대로 들어와서 반주자까지.
아, <laughs> 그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삼십팔 년이 됐네요.
그러면 오십 년 동안 예배를 드려오시면서 직장인 예배가 많은 사연이랄까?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일 가슴 아플 때는 아이엠에프 때예요.
음, 그렇겠네요.
네, 늘 정말 자리를 지키고 있던 분이 갑자기 장로님 제가 다음 주부터 못 나옵니다. 직장에서 이제 그만두게 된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이 하나 둘씩 나타날 때 너무 가슴이 아프고 참 힘들었죠. 또 우리 직장인 예배에 계시다가 찬양대원 하시고 열심히 나오시다가 이제 목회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어, 워낙 이 한 곳을 가다 보니까 직장 내에서도 금요일에 저하고 밥 먹자는 사람은 아예 없고요.
아, <laughs> 다, 다 아는군요.
<laughs>
네.
네, 아, 다 아니까.
음.
음, 조금 아까는 제가, 어, 그, 그 친구가 고등학교 때 제가 가르쳤던 친구가 여기 직장인으로서 온, 어, 여기에, 예, 교회에서 가르쳤던 제자가 어, 와서 인사를 나눈 적도 있습니다.
어, 그래요? 우와. 예.
이렇게 많이 만납니다. 네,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이 있죠.
아.
네.
네, 네, 네.
조직과 체계는 없지만 너무도 자연스럽고, 그래서 초대교회 같고, 찬양대 너무도 아무것도 없지만 정말 해야 되겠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진짜 찬양대 같아요.
아. 음.
찬양대 이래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시간이 없어. 정말 부지런히 내가 안 하면 안 돼. 이런 사람들이 모이니까 십 분 동안의 연습이 돼요.
음. 아. 네, 직장 선교 오십 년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앞으로는 직장 선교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제언을 해주신다면.
교인들이 월요일부터 직장으로 나간 다음에 교회는 또 목회자는 무슨 관심을 갖고 있나요? 땅끝에 땅끝 직장이란 데가. 그래서 직장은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윤리적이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이 있고, 신앙생활 할 수 없는 환경에 있는데 그런 곳을 보내놓고 교회들이 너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
관심을 갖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첫 번째 하나는 직장에 있는 우리 집사님에게 전화 걸어서 집사님 힘드시죠? 제가 일 분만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아하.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평일 주중에 점심시간 같은 데 근처에 직장인들을 좀 오시라고 해서 식사도 좀 대접하고 그분들에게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뭐 시간이 허락된다면 예배도 좀 드려주고.
네. 음. 아하. 음. 음.
저는 목사님들이 이 엄청나게 넓은 세상에 나가 있는 직장사회에 나가 있는 분들을 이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아.
내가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직장의 일은 무슨 의미를 갖는 것이고 내가 일을 하는 게 신앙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걸 가르쳐주고 깨우쳐줘서 아, 내 직장에서 크리스찬으로 이 일을 하나님의 일로 생각하고 해야 되겠다.
음.
그렇게 했을 때 직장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잖아요.
어, 그렇네요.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영락교회 직장 예배 같은 것은 지금부터 오십 년 전에 이런 발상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감동스러운 거죠.
그럼 앞으로 금요 직장인 예배 앞으로 계속 드려질 텐데요.
네.
어, 직장인 예배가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한번 비전을 제시해 주신다면요.
예. 어, 근데 굉장히 걱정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 예배 참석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젊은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몇 없더라고요.
예. 다 나이 드신 분들이에요. 요새 나이 드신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 우리 찬양대 이십 년, 삼십 년 되신 분이 한 다섯, 여섯 분 계세요. 그분 처녀 총각 때부터 나오신 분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새로운 젊은이들은 안 들어오나요?
젊은이들이 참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맞는 쪽으로 프로그램 내용이 달라져야겠다 하는 것이 이제 앞으로 큰 과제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정말 많은 직장인들이 찾아오고 그중에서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직장인 예배를 꿈꿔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한국창조과학회 전북지부가 목회자 초청 창조과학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대구 기독교연합은 정기총회를 열고 대표회장을 선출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읽은 대로 여호와 하나님이
한국창조과학회 전북지부가 주최하고 전북 씨비에스가 후원하는 제십 회 목회자 초청 창조과학 세미나가 전북 CBS 하림홀에서 열렸습니다.
원래 이름을 짓는 행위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끌려오신 분들은 제
이번 세미나에서 한국창조과학회장 한윤봉 교수는 자연은 결과만을 보여줄 뿐 존재 방법을 설명하고 있지 않다며 하나님의 창조가 실제라고 말했습니다.
창조과학회 이렇게
한국창조과학회 이광진 전북지부장은 진화론 교육으로 혼란에 빠진 다음 세대들을 변화시키는 일에 교회 지도자들이 앞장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있는 예일교회는 지난 삼 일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해 CBS 조이포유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더드림 전도축제 일환으로 열린 CBS 조이포유 콘서트에는 송정미 사모, 강찬 목사, 박요한 목사가 초청 가수로 나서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환 목사가 시무하는 예일교회는 천 명의 사역자를 준비해 백 개 교회 개척과 백 명의 선교사 파송을 목표로 선교 사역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회의는 대표회장이신 박 목사님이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고 대표회장으로 장영일 목사를 선임했습니다.
가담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장 대표회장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대구교회 성도들에게 유익한 연합의 정신을 따라서 섬기고 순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청소년 사역단체 드림포틴즈가 파남 장로교회에서 희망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부산 구평제일교회는 장로와 권사 은퇴식을 가졌습니다. 파남 장로교회와 청소년 사역단체 드림포틴즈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한 희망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희망 콘서트를 통해서 어, 좀 더 주 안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되는 그런 의미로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날 콘서트에선 색소포니스트 박광식 씨와 팝페라 가수 김선희 씨 등이 출연해 청소년들을 격려하고 희망을 심어줬습니다. 부평제일교회가 장로 권사 은퇴식을 열었습니다. 부평제일교회의 은퇴 예식은 특송과 김점태 장로의 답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 도에서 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십이 도에서 이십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